Let it go, let it go, don't want it anymore. 어? 이어폰 어디 있어? 음... 안녕. 나를 따라보지 마. 아우 추워. 벌벌 와 눈이 옵니다. 하늘에 눈이 옵니다. 와, 눈 엄청 예쁘게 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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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지압. 아 진짜 하기 싫어. 아, 뭔 발표야. 이 약간 그거 일본 아이돌 같잖아. 아나타노 그거니 오늘 안 하면 진짜 망친다 진짜. 오늘 할 일은 해야겠죠. 왔다. 김치, 깍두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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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갈비탕. 아, 뜨거. 아 이거 괜찮을까? 잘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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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배고파, 어 배고파. 개 맛있네. 아, 음, 손에 묻는 거 싫은데.
음. 아, 얼굴 묻는 거 싫은데. 아. 씹을수록 고소하네? 너무 질겨. 다 먹어놓고 질기대. 배부른데? 다음에 먹을까? 머리가 풀렸네. 풀린지도 몰랐네. 잘 먹었습니다. 나 친구 집 집들이. 오. 여기 이렇게 공간이 있고. 약간 부동산 느낌이 나네. 부엌이 아주 넓습니다. 여기 화장실. 여기 중문. 짠. 안녕. 음, 고구마 붕어빵.
우리 엄마 건물주 됐어.
뭐라고?
우리 엄마 건물주 됐어.
와우. 맛있다.
근데 아버님 되게 뭔가 애교가 있으시다.
우리 아빠?
응.
음, 말도 되게 많아.
우리 아빠 이제 나이 먹고 한다, 나이 먹고.
원래 아버지들은 나이 먹고 그러잖아. 더.
그러니까.
그럼 좀 가슴 아프지 않아?
응.
나도 그래. 난 가끔 이렇게 뒷모습 보면 눈물 날 것 같아.
음, 뭔지 알아.
그지? 어, 우리는 오랜만에 가잖아. 너무 늙어있는 게 보이는 거 알아?
그거랑 약간 흰머리가 이렇게 많아졌나?
맞아, 맞아.
막 이런 게 좀 있어.
나도. 우리 아빠 원래 약간 좀 여성 호르몬이 많은 것 같아.
아,
뭔지 알겠지? 원래. 나 학예회 <clears throat> 초등학교 때 막 나가다 우리 아빠 울었어.
응.
어떤 통계에서 사람이 가장 스트레스 받는 거 일 위가 이혼이래. 근데 그래도 오 위 안에 드는 게 결혼 준비래.
왜지? 고개 돌리고 해! 면전에다가. 아, 옛날엔 네가 손으로 나 빵꾸맹이가 생각나. 지독했는데.
<laughs> 내가 그 짓을 너무 많이 하고 다녀서 너한테도 했어.